한 아름다운 청년의 가슴 아픈 이야기.
어우, 예. 감사합니다.
<laughs> 뭐 감사해요? 미리 감사하네요?
청년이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태입니다. 여러분 식사들 하셨나요? 저는 오늘 맛있는 오므라이스 먹었습니다. 네, 누구랑 먹었냐면은 우리 여기 앞에 계신 앵그리님하고 먹었습니다. 앵그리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숨었다가 이렇게 또 오랜만에 나타나셨나요? 자주 좀 놀러 오십시오.
아, 그러게요.
네, 네.
잘 오겠습니다.
오늘은 앵그리님에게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한 청년의 이야기를, 네, 한 아름다운 청년의 가슴 아픈 이야기.
응? 네. 청년. 어우, 예. 감사합니다.
<laughs> 뭐 감사해요? 미리 감사하네요? 아, 네.
청년이니까.
멋있는 사나이.
네.
많고 많지만, 응?
사나이. 해병대입니까?
야, 눈치 백단이네요?
뭐, 그건 다 알지 않을까요?
아니, 이거 그냥 일반 군가를 불렀는데 어떻게.
아우, 다 해병대.
자, 이 청년이 지난번에 올 초였죠.
네.
휴가를 나왔습니다.
네.
이 청년과 저는 일면식도 없습니다.
네.
다만 엄마하고는 좀 알죠.
응? 네.
네, 엄마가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아, 네네.
네, 항상 여기서 너무 좋다라는 기준은 뭐 다른 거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항상 핸드폰이 고장났을 때 누구에게?
응. 응.
저에게 <laughs> 바꿔주시는 분.
아,
아, 근데 아들이 핸드폰 이렇게 한다고 아들을 저한테 토스를 해준 거예요.
그쵸. 네. 음.
네, 다 큰 청년들은 사실 엄마 부모님 말 안 들을 수 있거든요.
알아서 하죠. 안 듣죠.
네네. 근데 효심이 지극한.
응.
네, 그리고 해병대.
아이고, 멋있네요.
네. 아니 얼마나 멋있냐면은 첫 휴가를 나와가지고 그 대전역 있잖아.
멋있다. 네. 네.
대전역에 그 사람들 많은 데 있죠?
네.
거기서 엄마를 딱 세워놓고 뭐 이렇게 딱 격려를 하고 막 군가를 막 불러.
어.
그게 이제 그 해병대 전통인가 봐.
군가까지? 아, 인사만 하는데 군가까지? 세상에.
엄마가 그거 찍은 걸 절 보여줬어요.
아, 얼마나 뿌듯해.
어우, 막, 나 군대 있을 때 생각나더라고. 난 그렇게는 안 했지만은. <laughs> 자, 근데 이 청년이 그때 핸드폰을, 그 당시에 할인을 많이 받고 샀습니다.
해병대를 갔어야 되는데. 응. 응? 응? 아, 네.
S21인가?
음.
네, 최신폰을 올 초에 나온 거를 그때 막 샀어요.
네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지나고 오늘 갑자기 카톡이 온 겁니다.
응.
뭔가 문의가 있으니까 카톡이 오는 거죠.
어, 아드님이?
네.
네.
내가 혹시 제대했냐고 그랬더니, 요즘은 대부분 다
네네네.
말년 휴가 같은 거를 나오는 게 나오고 그냥 바로 제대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네, 휴가를 중간에 안 쓰고.
네.
지금 그런 상태인가 봐요.
몰아서.
그래가지고 이제 축하드린다고 딱 해서 무슨 일로 문의하시냐고 봤어.
응, 응.
물어봤어.
네네.
그랬더니 요금이 이번 달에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어,
응. 지난번에 사장님께서 그때 이제 할인받고 6개월 있다가 요금제 변경하면은 된다고 해가지고 요금제를 바꿨는데
네. 네. 어, 이상한데?
요금이 많이 나왔대.
네.
그래가지고 제가 아, 음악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이상.
네, 우리 앵그리님 전화 받고 다시 시작합니다.
네. 제,
제가 알아보고 연락드린다고 하고, 네, 요금이 많이 나왔다는데 어떻게 된 거냐 개통시 때 물어봤습니다.
네. 네.
25만 원이 나왔다는 거야.
어머머.
이게 뭔 소리야?
많이
개통일을 확인해 봤습니다. 2월 달에 개통하신 분 3, 4, 5, 6, 7, 8 6개월 지났고 지금 9월 달이잖아요.
네.
그럼 요금제를 언제 바꾼 거야? 딱 봤더니 8월 1일 날 바꿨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2월 8일 날 개통을 했습니다.
7일, 7일 차예요?
그죠? 예.
아, 못 살아, 진짜.
그래서 25만 원 중에 이제 본인이 내는 거 빼고 한 18만 원 정도가 위약금이 나오더라고요.
아, 딱 지난.
6개월이 며칠이냐면은 보통 한 달이 30일, 31일 그렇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게 6개월로 치면은 183일이거든요.
아, 183일 다음에 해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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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우리 아름다운 청년께서 그냥 너무 해병대가 딱딱 저기 하잖아. 그래서 너무 너무 딱 무자르듯이 그냥 8월만 들었나 봐. 앞자리만. 그래가지고 8월 1일 날 바꾸셨대요. 어디에서? 어플에서.
아이고.
근데 어플이 편리하잖아요. 예?
네, 그쵸.
밤에 해도 되고, 누구 이 고객센터로 전화하는 거는 연결이 안 될 수가 있고 또 연결까지 오래 걸리잖아요.
어, 어. 안 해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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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 이런 경우에 구제가 안 되는 거야. 어?
아,
빼도 박도 못 하는 거야. 돌이킬 수가 없어. 엎질러진 물이야.
어,
근데 우리가 판매자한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면은 사람이 받잖아.
네.
그럴 때 한마디만 더 던지면 돼. 요금제 낮춰달라고 하면서 위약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달라.
아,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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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이 얘기 한번 하면 그 사람이 원래는 그런 얘기를 안 해도 이 사람이 변경을 딱 하려고 하는데 아직 183일이 안 지났으면은 아, 고객님 아직 저기 며칠까지 지나려면 며칠 남으셨거든요.
응,
조금 이따 변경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하거나 또 어떤 경우는 예약 변경이 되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네네네. 네네.
사람이 그게 좋은 거거든.
어, 네네.
근데 기계는 그게 안 되잖아. 이 컴퓨터는.
응, 응.
그래서 그 고객센터 어플을 통해서 변경하시는 분들 중에서 위약금 발생이 돼서 이렇게 연락이 오거나 그런
아, 안타깝네.
과도한 그런 필요 없는 지출이 되는 경우가 종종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 요금제 유지기간이라고 꼭 있어요.
네.
이 휴대폰 개통하면 처음에 높은 요금제를 의무적으로 써줘야 되는 게 있잖아요.
음, 음,
공시지원금은 6개월 183일이고 선택약정은 3개월인데 이 3개월이라는 게 SK 같은 경우는 저희 기준에서는 M 플러스 3개월이에요.
음, 음, 음,
M은 뭐냐면 그 달을 얘기하는 거야.
음, 음.
예. 그러니까 지금 9월이잖아. 그럼 이달에 개통한 거는 9월은 빼야 돼. 빼고 3개월이야.
어, 3개월이.
10월, 11월, 12월. 그러고서 1월 1일 날 바꿔야지. 예.
음,
그렇게 하시는 거고, 그리고 너무 딱 그 날짜에 하지 마시고, 조금 하루, 뭐, 저기 한 3, 4일 여유를 두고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조금 그렇게
어, 뭘, 네, 네.
정확하게 이렇게 실수를 할 수 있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그 상담원과의 기록은 녹취도 되고, 또 그분이 더 전문적인 거잖아, 아무래도.
아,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비록 뭐 이렇게 월요일이라든지 아니면 바쁜 시간대는 상담 연결하기가 힘들지만 그래도 SK, KT, LG 잘 되는 편이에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고객센터를 통해서 변경하시고, 변경하실 때 한번 물어보시고, 네. 공시지원금 183일, 선택약정은 3개월인데, 업체에 따라서 M 플러스 3개월인 경우가 있다. 네, 95일로 안내하거든요.
음, 음,
근데 SK는 M 플러스 3개월, 그달 빼고 3개월 지나서. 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니까 꼭 거기에 맞춰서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부가 서비스도 그렇고, 네.
네네네.
네, 오늘 이 아름다운 청년의 가슴 아픈 이야기 들어보신 소감 좀 말씀해 주실래요?
음. 아, 너무 진짜 유익한 정보였고요. 근데 그 청년 구제는 못 된 거잖아요.
네네. 근데 그 청년 너무 멋있는 게,
네, 뭐래요.
이미 엎질러진 물은 바로 또 잊어버리더라고.
응.
괜찮습니다.
어, 쿨하게?
딱 이러더라고. 예. 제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더, 예, 제대로 짚어줄 걸.
그래요. 안타깝죠.
더 강력하게, 어?
음, 그렇지.
그런 하는 미안함도 있고, 또, 다음에 또 만나게 되면 더 잘해줘야지.
어,
그 가족들, 어?
네네.
다 저한테 하시는 분들인데, 잘해줘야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분이 또 다른 쪽에서 더 복을 받을 거예요. 예, 그분의 이 제대 후에 삶이 또 축복을 또 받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laughs> 맞아요. 응. 아유, 그러네요.
여러분들 요금제 변경하실 때 꼭 이 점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또 제가 뭐 오류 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눌러주시고, 네,
음. 와, 좋았어요. 오늘 진짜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아저씨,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폰아저씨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파이팅!